그리고 양쪽 로스트밸리라는 글자 나타났죠. 언니 날도가 이렇게 적어놓지 않았으면요. 네, 우리는 아직도 이곳이 어딘지 몰랐을 겁니다. 그만큼 숨겨졌던 곳으로 갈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지역 바로 뜨거운 모래바람이 불어오는 사막 락스파인입니다. 락스파인에서 만날 첫 번째 친구는요, 대원들이 많이 아시는 동물이죠. 와우, 바로 대원들의 왼쪽 낙타가 살고 있어요. 안녕. 우리 밀레봉이네요. 등에 봉이 한 개 있으면요, 단봉낙타, 두 개 있으면요, 네, 쌍봉낙타. 단봉낙타는요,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사람이 타고 다니기 좋고요. 네, 우리 쌍봉낙타는요, 힘이 세서 짐을 운반하기 너무너무너무 좋아 사막의 비라는 멋진 별명을 얻었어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그리고 옆쪽에 보이는 거대하고 멋진 바위산 내려갑니다. 네, 바위산 위쪽에는요, 바바리 양이 삽니다. 아프리카 바르바리 해안의 이름을 따서요, 얘네는 바바리 양이에요. 가슴에 달려있는 자풍성한 가슴털, 사막 모래바람으로부터 바바리 양의 코와 입을 보여주는 마스크 역할을 하게 되고요. 눈을 자세히 보면 동공이 가로로 길어요. 시야가 넓습니다. 앞쪽과 뒤쪽을요 동시에 볼 수 있는 넓은 시야가 됐어요. 자신의 엉덩이 바로 뒤쪽 빼고 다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난 애들이에요. 아마 오른쪽에도 누가 있어요. 우와, 사슴인가 싶지만 양이에요. 네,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입니다. 바로 무플러. 무플러는요, 다 자라도 키가 가로로 약 120cm밖에 안 돼요. 되게 작죠? 하지만 절대로 얕보면 안 됩니다. 저 뿔로 꿍 하고 들이박으면 우리 친구들은 무려 약 1톤, 와우, 1톤 1000kg이 되는 어마무시한 힘을 발휘하죠. 아예 물 먹고 있어요. 좋습니다. 우리 저기 앞쪽에도 누가 보이네요. 한번 만나러 가보죠. 무플러 근처에는 세 가족 살아요. 우리 대원들께서요 아주 좋아하시는 동물입니다. 바로 파카파카 알파카 대원들의 왼쪽에 등장하게 됩니다. 알파카 하면 보통 흰색을 많이 떠올리시죠? 하지만요, 이곳은 미지의 땅 로스트밸리. 네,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멋진 검은색 갈색의 알파카가 삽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친구가요, 제일 제일 작죠. 저 친구 작년 12월에 태어난 아기 알파카입니다. 그리고 얘네가 털이 조금 없어요. 몇 달 전에 미용실 다녔거든요. 알파카 많이 자라면 1년에 약 4에서 5kg까지 털 자랍니다. 미용이 필수죠. 자, 그럼 우리 탐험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잠깐만요. 잠깐만요. 캐디, 왜 갑자기 차를 멈추시는 거죠? 네. 맙소사, 원래던 길이 사라지고요. 동굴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어떡하죠? 근데 우리는 용기가 넘치는 탐험대원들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좋겠어요. 앞에 있는 의자 등받이를 꽉꽉 잡아주시고 자, 들어갑니다. Let's go! 이야, 야야, 자, 들어갑니다. 출발이야! 와우. 들어가 있어요. 근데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깜깜하네요. 언제 어디서 뭐가 갑자기 하고 튀어나올지도 몰라요. 여기는 대체 어딘 거죠? 어이구야.
누구냐?
누구세요? 저는 실버 대장이라고 해요.
너희 눈 감사냐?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아유, 괴롭히다니요. 절대 아닙니다.
널 도둑들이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리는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결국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좋다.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허나 명심하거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우와, 세상에나 세상에. 사막에서 벽에 난 동굴에 들어갔는데요. 갑자기 사자정령이 이야 이야 하고 나오다니 깜짝 놀랐어요. 우리 들들 많이 놀라셨죠? 이제 괜찮습니다. 이 앞으로 드디어 밑이 보이고 빠져나왔어요. 양쪽에 대나무가 많습니다. 손 바깥으로 꺼내면 안 따가워요. 손 안으로 꼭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요. 양쪽 봅니다. 우와, 야, 바로 코끼리죠. 우리 지금 코끼리가 살고 있는 그 고대 신전을 향해서요. 영성영성 가고 있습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저 모퉁이를 돌면요. 네, 드디어 코끼리가 살고 있는 고대 신전에 도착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디 숨어 있을지 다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얘들 어디 있어요? 네, 바로 뒤연들이 왼쪽에 두 마리 코끼리 보입니다. 하티와 우다라라는 네, 코끼리 커플이에요. 암컷이 하티가요, 수컷이 우다라보다 10살 더 많은 우리나라 연상연하 커플이에요. 하루에 약 200kg의 풀을 먹고 약 100kg의 응가를 하는 놀라운 커플이죠. 지금 하티 우다라가 데이트 중, 그리고 잠시 자리 비켜줍니다. 하티 우다라야 데이트 잘하고 있어. 안녕. 우리 친구 못지않게도요. 덩치 굉장히 큰 친구 바로 뒤안들의 왼쪽, 네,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 여자입니다. 우리 코식이 어떻게 사람을 말을 하느냐? 옛날에 자신을 매일매일 쓰다듬어주며 코식이 너 기분 좋아 안녕 등에 머리를 주던 한 탐사대원의 입모양을 따라다가 말을 하게 되죠. 저 기다린 코를요, 네, 들들들들들 말한 사람의 입모양을 흉내낸 다음에요. 얘가 바람을 이렇게 후후후 하고 불면 좋아, 안녕, 누워, 앉아 되게 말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무려 7가지의 단어를 배웠어요. 엄청 똑똑한 친구죠? 그리고 이 친구 고대 신전에서 볼 마지막 코끼리예요. 그렇다면 크게 작별 인사해줄 겁니다. 제가요 하나 둘 셋 외치면 큰 소리로 안녕 인사하고 떠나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좋아요. 우리 이제 드래블 체인지대 그레이트 사바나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사바나는요 기린이 많이 삽니다. 기린. 근데 그 중에서도 어린 기린 말고도 아기 기린 만나러 갈 거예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대원들 왼쪽에 바로 아기 기린 그르 지나갑니다. 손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르는 아기 치고는 키가 되게 크죠. 기린은 태어날 때부터요, 이미 키가 약 180cm, 더 자란 어른 기린은 약 4에서 5m, 아파트 3층 이상까지 자라납니다. 그리고요, 오른쪽에도 누가 있는데요. 바로 타조입니다. 근데요, 타조보다 좀 더 작은 친구 보이죠? 저 친구는요, 바로 에뮤예요. 네, 얘네 둘 다 날지 못하는 대신 시력이 매우 좋고 달리기가 빠릅니다. 적의 위협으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가 있어요. 우리 왼쪽에 강이네요. 강가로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강은 로스트밸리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강입니다. 우리 강에는 부리가 기다란 펠리컨 살고 있죠. 펠리컨 부리 아래 턱이 잘 늘어나기 때문에요. 네, 먹이랑 물을 무려 약 12리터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하죠. 그리고요, 펠리컨은 입을 쩍 벌리면 혀가 없는 동물이에요. 바로 위로 꼴깍 삼킵니다. 우리 왼쪽 저 멀리에는요, 어흥 동물들의 왕, 네, 바로요, 아프리카 사자 삽니다. 사자는 하루 24시간 중에서요 18시간 잡니다. 나머지 6시간에만 깨어있어요. 근데 그 깨어있는 시간에는 어흥 사냥하는 애들입니다. 우리 잠자는 사자의 코털 건들면 안 된댔죠. 네, 조용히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그리고 사원은요, 굉장히 커다란 백사자 벽화 있습니다. 그 벽화를 보러 가도록 할게요. 바로 대원들이 왼쪽에 있습니다. 아까 동굴에서 봤던 그 사자 아닌가요? 그죠? 옆에 물총새가요, 아직도 우리 사자들을 지켜요. 얘가요, 대장이었던 겁니다. 근데 어찌나 멋진 대장인지 몰라도 이렇게 그림까지 그려놓을 정도면 아주 굉장한 친구인가 보죠? 그럼 멋진 대장 만났으니 오른쪽에 보이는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 두 번째 만나 기린이 있어요. 네, 기린이고요. 네, 옆에는요, 얼룩말이 삽니다. 우리 얼룩말 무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무늬가요, 다 똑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금씩 다 다릅니다. 네, 그래서요, 오래오래오래 보다 보면 누가 누군지 다 금방 구분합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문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얼룩말 측은 제 꼬리 흔들어요, 그죠? 그죠? 얼룩말은요, 꼬리를 흔들어서요, 자신의 기분과 감정을 표현하는 동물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제 기린을 만나러 갈 거예요. 네, 우리 대원들 다치지 않기 위해서 지켜주셔야 되는 안전수칙이 있어요. 기린은 저기 보이는 사자들에게는 강한 야생동물이고 아주 예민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일리 와봐 손 내밀거나 만지거나 소리 지르거나 이걸 주려고 하면요, 아주 놀라서 물거나 도망을 칠 수 있어요. 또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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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제가 대표로 주도록 하죠. 너무 큰 소리 내면 안 돼요. 너무 큰 소리 내면요, 물 수 있어요. 깜짝 놀라시겠어요. 푸틴의 올해로요, 4살 된 기린입니다. <laughs> 잠시만요. 이동할게요. 기린의 혀는 약 40에서 50cm. 그래서 제가 먹여주면요, 혀로 쏙 말아서 먹죠. 이동할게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절대 안 돼요. 위로.
혀가 되게 매끄러워 보이죠? 근데요, 실제로는 살짝 까끌까끌까끌 합니다. 메롱 좋아요. 우리 오른쪽에는요, 일란드 삽니다. 일란드는요, 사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저가 동물이에요. 귀가 무려 4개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한국말로 영양이라고 하게 되죠. 그리고 기린 친구들 머리에 보면요, 뿔이 2개 있죠. 저 뿔은 오시콘이라고 해요. 오시콘 2개 말고도요, 뿔 3개 다 있습니다. 네, 미간에도 하나 플럭플럭 있고요. 뒤통수에도 2개 플럭플럭, 오시콘 뒤쪽에 2개 있죠. 이 5개 블럭 길이는요, 체온을 조절합니다. 우와, 우리 몸의 온도를 조절하는 친구예요. 그럼 우리 기린 만나봤으니까요. 네, 또 다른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 기린 못지않게 아주 까칠한 애들을 뵐 거예요. 바로 뒤안들이 우리 쪽 오른쪽에는 아프리카 당나귀 3마리가 삽니다. 낯이 조금 익을 거예요. 슈렉 나왔던 동키의 모티브가 되던 애들입니다. 온몸이 근육이기 때문에 무려 약 150kg까지 될 수 있어요. 힘이 엄청나게 센 애들입니다. 굉장한 애들이에요. 네, 그럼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으로 갑니다. 네, 바로요. 평화의 언덕으로 갈게요. 그곳에는 빛깔이 아주 예쁜 애들이 삽니다. 우리 대원들께서 분명히 좋아하실 거예요. 네, 평화의 언덕으로 정시체인 걸려갑니다. 오른쪽에는 폭포 있고 그 뒤쪽이 바로 평화의 언덕이죠. 네, 저곳은요, 코에 뿔이 달린 코뿔소가 살고 있는 집이죠. 네, 제가 말했던 빛깔이 예쁜 애들은 코뿔소가 아닙니다. 바로 대원들의 왼쪽 보도록 할게요. 예쁘죠? 밍고밍고 플라밍고 홍학과 옆에는요, 검은색 바닥이 있습니다. 홍학을 먼저 볼게요. 우리 홍학이 무릎을 봅니다. 네, 저 무릎이요. 실제로는 무릎 아니에요. 바로 발 뒤꿈치. 그러니까 홍학은 다리가 긴 게 아니라요, 발이 커다란 동물입니다. 네, 그리고요, 원래는요, 태어날 때 얘는 회색이에요. 그래서 날개 지금 쫙 펴면요, 안에 깃털은요 다 검은색입니다. 태어났을 때 그대로 가지고 가죠. 근데 얘는 주식이 꽃게랑 새우입니다. 그 두 가지의 붉은 성분이요, 홍학을 점점 이렇게 예쁜 붉은 빛으로 색깔을 변화시켜줬어요. 그리고 옆에 숨어있는 관악 머리 위에 왕관을 쓰고 있는 것 같네요. 왕관을 쓴 새 같다 해서요, 이 친구들의 이름은요, 관악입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가서 코뿔소 만나볼게요. 오른쪽입니다.
코뿔소 두 마리다.
근데 코뿔소 말고 또 누가 있어요? 나무다리 위에요, 치타 삽니다. 육식동물의 치타랑요, 네, 우리 초식동물의 코뿔소가 함께 살아요. 이것을 평화의 언덕이라고 하죠. 치타는 단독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자기보다 몸집이 커다라면 먹이를 안 봐요. 참고로 치타 몸무게가요, 네, 약 50kg, 코뿔소가 약 1500kg에서 2500kg까지 나갑니다. 그리고 코뿔소 자신의 먹이인 풀만 건들지 않으면 안 싸워요. 그래서 평화롭게 함께 살아가고 있죠. 우리 치타랑 코뿔소 달라도요, 너무 달라 보이죠. 하지만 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사람들 때문에 멸종위기 동물이 되어서요, 앞으로 못 만나볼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줘야 될까요? 네, 바로요, 사랑하고 아껴줘야겠죠. 거기 아껴주세요. 네, 그럼요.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요, 큰 소리로 사랑해 라고 외치고 떠나볼게요. 네, 우리 코뿔소는요, 시력이 안 좋은 대신에 청력이 매우 좋습니다. 반경 1km 이내 모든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한번 크게 외치고 떠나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안녕. 좋습니다. 네, 우리 이곳이 로스트밸리 마지막 지역이었어요. 실은요, 대원들이 여기서 만난 대부분의 친구들이요, 네, 모두 모두 멸종위기 동물입니다. 원인은 바로 사람, 우리가 아끼고 사랑을 해줘야 돼요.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이제 저랑도 인사하고 헤어질 시간이죠. 저는 대원들의 탐험대장 실버, 그리고 멋진 경찰 캐딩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잠깐만요. 차량이 완전하게 정차하고요. 네, 발판이 다음에 하차 도와드리도록